저한테 지금 일반 편입을 할지 아니면 학사 편입을 할지 너무 고민이다.
학사 편입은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일반보다는 더 낮은 것 같아요. 이제 다만 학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학생들한테는 추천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인문 자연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두 계열의 현실적인 커트라인이나.
그래서 일반 인문은 막 100대 1? 편입을 지금 안 하는 게 나은가? 라는 고민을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두 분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에듀윌 편입에서 논리를 가르치는 보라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듀윌 편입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경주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비주얼 교수님 특집으로 박보라 경주현 교수님 모셨습니다. 스튜디오가 뭔가 리얼 환승연애 <laughs> 느낌. 두 분 원래 아시는 사이세요?
얼굴을 지나가면서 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대화를 나눠본 적 처음이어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친해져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주제는 풋풋함을 담아서 편입 첫 시작입니다. 그래서 지금 딱 개강 시즌이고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딱 이 시기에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뭔가요, 교수님?
저한테 지금 일반 편입을 할지 아니면 학사 편입을 할지 너무 고민이다. 추천 좀 해달라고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제 인문계랑 자연계랑 커트라인이랑 경쟁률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학사 편입과 일반 편입, 또 인문 편입과 자연 편입 두 가지를 전반적으로 비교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
맞춰서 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
시청해주세요.
자, 먼저 일반 편입이랑 학사 편입 기본적인 차이점 소개해 주시겠어요?
편입이라는 게 사실 전적대에서 새로운 학교의 3학년으로 편입을 하게 되는 제도인데요. 이제 일반 편입이냐 학사 편입이냐는 그 지원 자격 요건의 차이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뭐 일반 편입은 사실 지금 4년제를 다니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 2학년을 수료를 하고 있거나 뭐 전문대를 졸업을 했거나 아니면 학점은행제를 바탕으로 뭐 전문학사를 딴 친구들이 일반 편입으로 진행을 하시게 될 거고요. 학사 편입 지원 조건은 뭐 4년제를 졸업을 하셨거나 학사학위를 취득한 친구들이 학사 편입으로 지원을 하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말을 숨도 안 쉬고 하시는데.
대부분 미리 주신 것 같은.
네. 궁금하신가요?
네,
그 두 가지의 디테일한 장단점이나 경쟁률이나 이런 차이점을 좀.
우선 일반 편입은 결원이 생겨야지 이제 뽑는 걸로 알고 있고요. 학사 편입은 일정 비율 안에서 이제 뽑기 때문에 과의 다양성을 좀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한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일반보다는 더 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왜 이렇게 긴장했지?
강의하는 게 100번 나을 것 같아요.
일반 편입 조건만 갖춘 학생도 조건을 갖춰서 학사 편입으로 준비해야 될지.
학사 편입을 하는 게 저는 좋다고 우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경쟁률도 그렇고 경쟁해야 되는 학생 수준도 상대적으로 일반보다는 더 낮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다만 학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시간과 노력이 상당히 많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정쩡하게 이제 학사를 시작하는 학생들한테는 추천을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실제로 거의 11월 달인가까지 자격증을 준비하는 학생이 있긴 했었거든요. 후반부에는 기출문제를 통해서 이제 체내화 시켜야 되는데 그 시간에 이제 자격증에 분배를 시켜야 되니까, 다만 자기가 계획한 대로 차근히 따나간다면 아마 일반보다는 좋은 결과를 갖지 않을까. 제일 좋은 거는 학사가 일반이랑도 교차 지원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경쟁률을 보고도 내가 일반으로 들어갈지 학사로 들어갈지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요즘 학생들이 질문을 제일 많이 하고 고민 상담 많이 하는 부분들이 지금 일반 편입인데 학사를 지금이라도 딸지 말지에 대한 고민들을 저한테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세 가지를 생각해봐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첫 번째, 너네 지금 영어 베이스 얼마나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지금 따놓은 학점이 어느 정도 있는지, 지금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시간을 이미 다른 데에 쓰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때 그 시간을 충분히 학사 학위를 따는 데 쓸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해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만약에 영어 베이스가 너무 없는 상태인데 학사가 좋다라고 하니까 학사를 막 그냥 준비를 해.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드는 부분이잖아요.
네, 엄청 많이 들죠.
근데 편입 공부에 매진을 해도 모자랄 판에 학사 학위를 따느냐고 시간을 많이 써버리게 되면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상황을 좀 고민을 정확하게 좀 해보고 판단을 해보라고 저는 얘기해주고 있는 편입니다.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보통 학사를 학생들이 따는데?
학사학위를 따는데 사실 140학점이 필요하거든요. 아예 0학점에서 만약에 학사학위를 딴다라고 했을 때 사실 1년 안에 따는 건 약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많이 따놓은 상태에서 학사를 딴다고 하면 짧으면 6개월도
주변에 그 병행을 한 사례들은 많나요, 학생들 중에?
학점이 한 70학점 정도 따놓은 상태에서는 이제 따야 할 학점들이 좀 많이 없으니까 뭐 충분히 병행을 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혹시 그럼 어떤 방법으로 학사를 딸 수 있는 거예요?
뭐 학점은행제를 바탕으로 뭐 온라인 수강하는 거, 그리고 뭐 자격증을 바탕으로 학점 이수하는 거, 거기에 독학사까지 추가를 하면은 보통 플래너 분들이 너의 입장에서 어떤 상황으로 이렇게 잘 설계를 보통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거에 맞춰서 이제 학점 이수를 해주시면 되는데, 학생들이 사실 자격증에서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이게 강의를 듣는 건 온라인으로 수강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데, 뭐 매경 테스트라던가 아니면 컴활 1급? 옆에서 보기만 해도 약간 어려 보이더라고요.
궁금한데 혹시 두 분 편입 해보신 거예요?
네, 저는 편입해서 네.
네, 저도. 네.
아, 혹시 저승 교수님?
네, 실제로 제자.
아니, 나오시는 모든 교수님이 다 제자야. 수학, 영어 두 교수님을 모신 만큼 인문 자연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두 계열의 현실적인 커트라인이나 경쟁률이 얼마나 다른지 혹시.
학생들이 사실 가장 가고 싶어하는 학교들 중에 하나가 건대인데 인문이 거의 50대 1? 제가 나온 숙대는 사실 이 뽑는 모집 인원 자체가 굉장히 적어요. 학사 인문도 한 20대 1, 그리고 일반 인문은 한 70, 80대 1? 좀 갭이 굉장히 큰 대표적인 학교가 사실 숙대기는 하거든요. 인문으로 가기 위해서는 경쟁률이라던가 커트라인이 좀 자연계에 비해서 좀 높지 않나. 이번 2023년 그 한양대 경쟁률을 한번 봤는데 메이저과들이 막 한 명씩 뽑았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인문은 막 100대 1?
일반적으로 이제 인문이 상대적으로 자연계보다 경쟁력이 훨씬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인원수가 당연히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6대 1이건 50대 1이건 어쨌든 그 안에 들어야지만 이제 합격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경쟁률이 뭐가 의미가 있냐 우선 생각이 들고요. 과가 중요한지 학교가 중요한지 본인 선택을 하고 그 선택에 있어서 이제 본인이 책임을 진다. 성인이고 자기가 선택하는 건지 누구에 따라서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건 어쨌든 후회가 남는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정보를 수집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학교가 더 value가 있는지 아니면 과가 더 value가 있는지를 따져서 선택적으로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추천을 하곤 해.
편입은 사실 복수 지원이 가능한 제도이기 때문에 무조건 많이 써요. 모든 학교들을 대부분 한 5개 이상, 10개 이상씩 쓰기 때문에 경쟁률은 당연히 모집 인원이 적은 학교에 지원을 하면 상상 이상으로 올라가거든요. 경쟁률적인 부분에 너무 의식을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고, 일반 인문 어렵다. 근데 누군가는 다 붙는다. 그게 너네가 되면 되는데 뭘 자꾸 어렵고 못한다고 얘기를 하지 말라고 저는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거든요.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일반 인문도 학사 인문도 낮은 학교들은 물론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원서 접수할 때 잘 활용만 하시면 충분히 합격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내가 일반 인문이고 편입을 지금 안 하는 게 나은가? 라는 고민을 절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편입 첫 시작을 주제로 편입을 시작하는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제 두 가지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외에도 편입 고민이라던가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에듀윌 편입학원으로 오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릴 테니까요. 저희 에듀윌 편입학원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편입 합격. 에듀윌 합격 패스.
에듀윌 공무원 공인중개사 에듀윌 합격 패스. 편입도 토익도 에듀윌 합격 패스. 합격까지 초고속 에듀윌 합격 한 번에 빠른 패스 에듀윌 합격 패스. 우리 모두 다 같이 에듀윌.